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한국사회여론연구소가 이일 발표한 국민여론조사 결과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국민의힘 입당 후에 지지율이 급등세로 돌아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의 그간 지지도 정체 내지 하락이 거취의 불투명성으로 인한 보수층의 반발이 주요 원인이었던 것이 확인된 것이고, 거취 문제가 정리되자 지지도 상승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판단이 확실히 서면 좌고우면 않고 전광석화처럼 행동으로 옮기는 윤석열의 결정이 지지를 망설이던 유권자들의 마음을 움직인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여론조사에 의하면 이재명은 지지도에서 약간 상승, 이낙연 지지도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흥미로운 점이 발견됩니다. 윤석열의 지지도의 하락 멈춤과 재상승 기류에 대한 좌파 진영 유권자들의 불안감이 지지도에서 조금이라도 앞서 있는 이재명에게로 일정 부분 다시 모아지는 현상도 나타났습니다. 온갖 도덕적 흠과 포퓰리즘 문제덩어리인 이재명이 윤석열의 대선 승리의 페이스메이커, 도우미 역할할 가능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를 조사한 결과 윤석열 지지율은 전주보다 무려 오 점 사 퍼센트포인트 급등한 삼십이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국민의힘 입당 후에 그간 거의 한 달 가까이 지속되어 오던 하락세가 중단되면서 급등세로 반전됐습니다. 보다 엄밀히 말하면 국민의힘 입당 이슈뿐만 아니라 여권이 제기한 마타도어 의혹이 힘을 잃고 역풍을 맞고 있는 것도 윤석열 지지도 재상승에 빼놓을 수 없는 이슈에 포함됩니다. 왜냐하면 윤 전 총장의 국민의힘 입당 결정 직전인 칠월 마지막 주차에 발표된 한길리서치와 쿠키뉴스, 리얼미터와 오마이뉴스 등의 조사에서도 양자 다자 대결 모두에서 윤석열이 지지도 하락에서 탈출해 이재명, 이낙연에 앞서는 현상이 나타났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흐름에다 이번 국민의힘 입당이 활용 정점이 된 듯 마지막 남은 지지도 걸림돌마저 해소되면서 폭등세로 돌아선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번 조사에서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은 지지도의 흥미로운 반전 현상이 매우 뚜렷하다는 것입니다. 한국사회여론연구소가 발표한 이날 조사 결과 윤석열의 지지율은 특히 부산, 울산, 경남에서 무려 십사 점 일 퍼센트포인트 폭등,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십 점 구 퍼센트포인트 폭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칠월 사 주차까지의 윤석열의 지지도가 하락할 때 나타났던 현상과 정반대의 현상입니다. 얼마 전까지 윤석열 지지도 하락을 이끌었던 주요 요인이 지역적으로는 부울경에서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의 지지도 하락과 지지층에선 국민의힘 지지층에서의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의 높은 지지도 하락이 주 요인이었습니다. 흑색 선전의 퇴색과 윤석열의 국민의힘 입당으로 지지도 하락의 원인이 사라지면서 그와 반전되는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난 것입니다. 이낙연, 최재형 지지도 하락에서도 이 같은 현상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이낙연은 전주보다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십육 퍼센트로 상승세 꺾였고, 최재형 전 감사원장 역시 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하면서 오 점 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윤석열 지지도가 재상승하자 그의 지지도가 하락할 때 지지도 상승의 효과를 누렸던 이낙연, 최재형 두 사람의 지지도가 반대로 하락하는 상황이 나타난 것입니다. 하루 전인 일 일에 발표된 피엔알 리서치가 조사에 발표한 결과에서도 윤석열 입당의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이 조사는 윤 전 총장이 국민의힘에 전격 입당한 직후 첫 공개된 여론조사였습니다. 이 조사에서 윤석열 삼십오 점 삼, 이재명 이십삼 점 이, 이낙연 십육 점 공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 조사에서 눈길을 끄는 것은 양자 대결입니다. 윤석열 오십일 점 육, 이재명 삼십칠 점 삼, 그리고 윤석열 오십이 점 오, 이낙연 삼십팔 점 삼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지도가 오십 퍼센트를 넘겼다는 것은 정권 심판과 정권 교체에 대한 국민의 열망이 얼마나 뜨거운지 잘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이러한 열망이 윤석열을 통해 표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일부 정치평론가들이 윤석열의 국민의힘 입당이 중도층을 잃어버림으로써 지지도 하락으로 나타날 것이라며 비관적 전망을 했던 것을 완전히 뒤엎는 조사 결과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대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과거에 볼 수 있었던 중도층이 점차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재인 심판과 정권 교체라는 대의가 일부 중도층의 국민의힘에 대한 편견과 오해를 뛰어넘고 있음이 분명히 나타난 조사 결과입니다. 윤석열의 지지도 급등은 여러모로 범야권 진영의 고무적인 신호탄입니다. 이낙연과 이재명이 거의 매일같이 쏟아내고 있는 호남 차별, 호남 띄우기 발언 경쟁이 국민의 짜증을 더하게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과 민주당은 윤석열의 지지도 재반등에 별다른 대책이 없는 상태입니다.
윤 전 총장을 겨냥해 쏟아부었던 엑스파일부터 각종 네거티브 공세가 완전히 힘을 잃어가고 있고 집안 싸움에 여념이 없는 민주당의 경선 상황은 집권 욕심에 빠진 자들의 자해 정치와 상호 물고뜯기 저질 공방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모욕하던 벽화는 좌파 세력의 의도와 달리 온갖 낙서장으로 국민의 비웃음거리로 전락했습니다. 쇼와 거짓말과 무법으로 국정을 이끌어온 문재인은 코로나 거짓말이 백일하에 드러났고 남북 정상회담 추진 꼼수가 들통나 국민의 손가락질을 받는 상황에 몰렸습니다. 민주당이 문재인 때문에 더욱더 망해가고 있지만 지금껏 문재인 눈치 보던 행태를 이제 와서 바꾸기도 어렵습니다. 민주당의 정책 공방이 하나 있다면 퍼주기를 어디까지 얼마를 할 거냐는 저질 경쟁 외에는 보이는 게 없는 집단입니다. 그간 각종 선동 선전과 거짓 포장으로 가려져 있던 현 좌파 세력의 민낯과 무능, 위선이 그들끼리 물고 뜯기 자해 행위를 통해 국민에게 적나라하게 발가벗겨지고 있는 중입니다. 민주당 경선에서 어떠한 기대감도 흥미거리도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국민의 정권교체 여론은 일 년 가까이 현 정권 재집권 여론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앞서고 있고 이 여론은 현 정권의 무능과 부패와 거짓이 속속 드러나고 있어 앞으로도 격차가 더 벌어지면 벌어졌지 달리 바뀔 가능성이 전무한 상황입니다. 무능한 좌파 정권이 스스로 무너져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